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오늘의 혜연씨 책 읽기는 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책을 갖고 왔습니다. 예전에 많이 들어봤죠. 지금 우리 사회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회사에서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칭찬을 실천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물어보고 싶어 이 책을 꺼냈습니다. 칭찬이라는 것은 긍정적 인간관계를 만드는 고래 반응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무게 삼 톤이 넘는 범고래가 관중들 앞에서 멋진 쇼를 펼쳐 보일 수 있는 것은 고래에 대한 조련사의 긍정적 태도와 칭찬이 있었다 합니다. 사람들은 긍정적 태도로 칭찬을 하고 싶어 하죠. 그러나 현실에서 긍정적 태도와 칭찬의 중요성을 제대로 알고 실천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오히려 우리의 삶은 무관심과 부정적 반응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이 책이야말로 긍정적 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칭찬의 진정한 의미와 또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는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책을 참 읽으면서 맞아. 칭찬, 칭찬, 칭찬은 음, 내가 상대방을, 내가 자녀를, 내가 남편을, 내가 사, 회사에서 누군가를 칭찬할 때는 나의 개인적인 음, 욕망이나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으로 부정적인 그런 어떤 그런 것은 다 배제하고 오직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칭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제가 줄을 그어놓은 이 부분을 한 대목 읽어보겠습니다. 자, 마음을 열고 잘 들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웨스는 앤 마리 버틀러에게 전화를 했어. 정기적으로 주고받는 통화였어요. 그녀는 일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 중 어느 걸 먼저 알려드릴까?
좋은 소식부터 먼저 들려주세요. 좋아요. 저와 아내의 관계부터 말씀드리죠. 이제는 서로 잘한 일을 알아차리고 칭찬해 주는 것이 거의 우리 부부에게는 습관이 되었답니다. 그래도 조금은 쑥스럽기는 해요. 그러나 특히 아이들 앞에서 서로에 대해서 칭찬할 땐 더욱 그렇죠. 아이들은 그걸 정말 잘 알아차리더군요. 어떻게 알아차리던가요? 어제 저녁엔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여보, 오늘 당신이 조금 늦을 거라고 전화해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식사 준비를 조금 늦춰서 우리가 다 같이 저녁 식사를 먹을 수 있게 해 주었어요. 그러자 딸아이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지금까지 한 번도 아빠에 대해서 그렇게 자랑스러워한 적이 없었는데. 그 말을 듣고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말이 맞다. 내 생각에는 아빠가, 아빠가 잘 해 주시기 때문에 엄마가 칭찬하는 것 같니? 이 질문을 받은 딸아이의 대답이 정말 근사했어요. 아니야, 엄마. 엄마가 칭찬을 해주시니까 아빠가 점점 좋아지시는 거예요. 라고 말하더군요. 정말 똑똑한 아이들이죠? 근사한 표현을 썼네요. 웨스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고래 반응 게임을 시작하면서부터 서로 간의 사랑과 존경이 더욱 깊어졌어요. 이제는 상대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에 익숙해져 갑니다. 아이들도 그걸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딸아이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요즘 엄마 아빠 사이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들 녀석도 맞아. 항상 서로 안아주고 손을 잡고 있잖아. 라고 맞장구를 쳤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아내는 아이들에게 그래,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하는 것이 불편하니? 하고 물었더니 딸 아이는 그렇지 않아. 처음에는 웃긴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더 좋아, 좋게 생각하게 되었어. 라고 대답했어요. 아들 녀석은 나는 아주 편하네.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는 걸 보면 나도 더 사랑받는다는 느낌이 들거든. 얘기를 들어보니 두 분은 서로에게 매력적인 한 쌍이 된 것 같군요. 그리고 따님은 제가 처음 봤을 때보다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따님이 왜 변했다고 생각하세요? 딸 아이에게 고래 반응을 많이 해줬기 때문이겠죠? 제 생각에는 그보다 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걸 말씀하시는데요? 이렇게 해보세요.
당신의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그리고 왼손은 오른쪽 어깨에 올려봐요. 그리고 나서 스스로를 꼭 껴안아주는 겁니다. 베스씨, 당신도 변했어요. 제가 처음 당신을 만났을 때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고마워요. 제 자신이 변했다는 건 저도 알고 있지만 정말 말씀드리기 쑥스러웠거든요. 다른 사람의 장점을 꾸준히 강조하고 자신에 대한 작은 칭찬은 별로 해가 되지 않아요. 가끔 저는 저 자신에 대해서 너무 엄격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엄격한 어, 잣대로 관리자들을 만나게 되어, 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항상 머릿속으로 자신을 자책하죠. 이거 더 잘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자세한 부분을 다 잊어버렸네 라고 말이죠. 제가 말한 사람은 한두 명이 아니에요. 만일 자신이 잘한 일을 알아챌 수 있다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좋아질 거예요. 특히 인간관계가 그렇죠. 자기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보다 즐거운 일은 없거든요. 그게 바로 당신과 함께하는 즐거움의 비결이죠. 그럴지도 모르죠. 저희 아버지가 항상 해주셨던 말이 있어요. 앤 마리는 또박또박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제는 좋지 않은 소식을 말할 때가 된 것 같네요. 말씀해, 말씀해 보세요. 아, 가끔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인가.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때론 너무 무방비하고 때론 너무 자책하고 어, 네. 아, 내가 조금 더 잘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음, 조금 더 더 분발하자. 조금 더 분발하자. 저 사람보다는 더 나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 지금은 혜연씨 생각입니다. 그러나 저는 저 자신에 대해서 물론 실수할 때도 있고 또 뭐 눈길에 미끄러져서 멍이 들 때도 있지만 제 자신은 내가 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나를 따독거리고 칭찬해주지 않으면 그 누가 나에 대해서, 그죠? 음, 칭찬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나를 돌보는 사람은 우선은 그 어떤 친구보다도 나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때로는 어, 입맛이 없고 힘이 들 때는 지쳐 있을지라도 나 자신을 위해서 어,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고 나 자신을 위해서 쉬고, 그죠? 나 자신을 위해서 책 한 줄이라도 네, 읽고 잠드는 그 시간, 내가 나를 대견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리라고 저는 늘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로 인해서 기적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